해당 지역의 상급지 대장단지의 시세 하락이 크게 일어났죠. 크게 일어나면서 어, 집을 사지 못했던 삼십 대가 특례보금자리를 이용해서 상급지 대장단지를, 상급지 대장단지를 매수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맥스입니다. 아, 이번 영상의 주제는 울산시 국평기준 실거래가 반등률 정리입니다. 어, 지금 화면으로 보시면 좀 작게 보여서 잘 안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화면을 좀 당겨서 보겠습니다. 어, 글자 보이시나요? 어, 이제 글자가 뭐 보이실 겁니다. 어, 맨 왼쪽에 있는 거는 울산시 남구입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아파트의 거래량을 보기는 좀 힘들고요. 그래서 어, 남구에 있는, 그러니까 남구, 중구, 북구, 동구, 울주군 각 구에서 지난 하반기 사, 사분기 시월 달부터 십이월 달, 그리고 올해 일 분기 정도, 그러니까 지금이 오늘이 오월 십일인데요. 오월 십일 정도까지 해서 직전 고점 대비 얼마나 많이 떨어졌는지, 그리고 그 떨어진 가격 대비 또 얼마나 많이 반등을 했는지 그걸 알아보는 겁니다. 어, 제일 첫 번째 아파트는 어, 문수 아이파크 이 차입니다. 어, 십이억까지 거래가 됐었죠. 그러니까 이 최고점은 대부분 이천이십 년도나 이십일 년도에 찍힌 최고점 가격입니다. 이게 뭐 거래가 한 건 됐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최고점 가격을 다들 기억하고 계시니까 이 최고점 대비 그 다음에 가장 얼마나 많이 떨어졌느냐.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최저점 가격들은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작년 하반기 또는 올해 상반기, 그러니까 시월 달부터 올해 한 이월 달 정도까지 요, 한 오 개월 정도 금리 상승 이슈가 가장 컸었던 시기죠. 그 시기에 대부분 이 최저점 거래를 기록을 했습니다. 문수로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삼십팔 점 칠 퍼센트가 빠졌네요. 그리고 그 최저점을 찍은 이후에 최근에 구억 이천오백이 거래, 거래가 되면서 이십오 점 팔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아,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락률하고 반등률을 알아보는 겁니다. 문수 아이파크 일 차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빠졌다가 이십삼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대연더샵은 사십이 점 사 퍼센트가 빠졌다가 삼십칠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저점 대비 이렇게 저점 대비 삼십칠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문수 아이파크 이 차랑 대연더샵 같은 경우는 그, 그 시기에 거래량도 좀 많이 늘어났죠. 거래량이 많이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문수 아이파크 일 차 같은 경우는 거래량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어, 울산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구축 아파트 중에는 대장이 아닌가, 그래서 주요 지표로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번영로 두산 위브 같은 경우도 사억 구천까지 거래가, 이제 사억 구천의 최저점 거래가 되면서 오억대 거래량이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넣어봤습니다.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이게 칠억 사천 거래가 있는데 이거는 다른 거래량 좀 차이가 좀 많이 나서 제외시켰습니다. 이거는 어, 그 뭐지? 교환매매 그런 얘기가 있었죠. 이게 확인은 안 되는데 교환매매 그런 얘기도 있었고, 그래서 다른 거래들하고는 거래 가격이 좀 차이가 나서 요거는 좀 뺐습니다. 빼고 이렇게 보면 퍼센테이지는 다른 단지들이랑 되게 비슷하게 나오죠. 그래서 한 사십삼 퍼센트 빠졌다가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이십구 점 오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정동 대명루체는 사십삼 점 팔 퍼센트 빠졌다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최근에 육억 구천팔백 거래가 떴습니다. 곧 있으면 칠억 넘을 것 같죠. 그 다음에 수암힐스테이트, 이게 지금 육억 팔천칠백이 실거래가 신고되기 전인데 요거는 뭐 거래됐다고 팩트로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넣었습니다. 이게 실거래 신고는 안 되었는데 여기 통계장에 넣었다면 이게 넣었다고 또 뭐라 하시는 분이 있고, 또 안 넣으면 또 이게 인-, 거래가, 거래된 게 있는데 또 안 넣었다고 뭐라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이게 팩트로 확인되는 거라서 이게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쌍용 스위트업타운 같은 경우는 제가 왜 넣었냐면 야음동 쪽에 약간 준신축이라고 하기는 연식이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 입지상으로는 좀 잘 받쳐주고, 그다음 그리고 상승장 때 가격이 좀 제법 많이 치고 올라갔었죠. 올라갔다가 좀 떨어지기도 많이 떨어졌는데 최근에 보면은 다시 오억 중반에 거래가 되면서 많이 반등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중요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넣었고요. 옥정주공 삼 단지 같은 경우도 이십 년차 구축 아파트 중에는 그래도 최근에 의미 있는 거래량과 거래 가격이 나와서, 어, 반등 비율을 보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무구 한신 휴플러스하고 무구 유부자이는 사실 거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반등률도 보시면 다른 아파트보다 반등률이 좀 작죠. 그렇지만 무거동도 울산시 남구에서는 중요 생활권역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두 아파트의 지표를 좀 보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각각 십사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칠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이제 다음은 중구로 가겠습니다. 요렇게 가운데 놓고 볼게요. 어, 중구는 혁신, 혁신도시에 있는 동원, 동원 로얄듀크 이 차입니다. 어, 사십삼 점 칠 퍼센트 빠졌다가 삼십칠 점 팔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오, 다시 육억 이상의 거래 가격이 좀 나와주면 좋겠네요. 육억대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복산 아이파크인데요. 복산 아이파크도 최근에 오억 천 거래가 됐죠. 거래가 되면서 십구 점 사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약사더샵입니다. 어, 부동산 그때 상승시, 상승 시기 때 어, 중구 대장 아파트라고 불리었었죠. 왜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거래가 기준으로 가장 높은 가격을 찍었기 때문에, 그리고 뭐 더샵이라는 브랜드, 그래서 입지적으로도 뭐 괜찮죠. 주변에 학교도 많이 있고 기존에 약사래미안이라는 인프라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학원도 거기 홈플러스 쪽으로 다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입지적으로도 괜찮기 때문에 브랜드도 괜찮고 해서, 또 그리고 나름 신축이죠. 네, 신축이기 때문에 최고가를 찍었다가 삼십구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최근에는 다시, 어, 육억대 거래 가격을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약사 아이파크 요것도 십이 점 일 퍼센트 반등을 했네요. 그리고 강변 이편한인데요. 어, 작년 하반기에는 거래가 많이 없다가 올해 상반기부터 거래량이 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어, 사억 초반대 거래 많이 물량 소화되고 나서 이후에 사억 팔천삼백 거래가 됐습니다. 삼십사 점 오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은 북구로 가겠습니다. 북구는 네 개 단지만 뽑았습니다. 네 개 단지 중에 두 개는 송중지구고 두 개는 매곡동입니다. 달천이나 뭐 청곡, 중산동 쪽은 사실 거래량이 많지 않아서 중요한 지표로 삼을 수 없을 것 같아서 뺐고요. 어, 북구 대장 아파트죠. 송정지구에 있는 반도유보라 칠억 이천팔백까지 거래가 됐었는데, 어, 사억 육천오백까지 빠졌었죠. 그 다음에 최근에 오억 사천 거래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도 오억 육천에 거래가 되면서 이십 점 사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어, 송정지구 같은 경우는 오억 중반대 가격을 중, 다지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가격 다지기를 해야지 다시 육억대까지 반등을 할 수 있으니까. 물론 송정지구, 송정지구가 북구대장으로서 육억으로 반등을 하려면 중구 쪽에 있는 아파트가 더 가격이 치고 올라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매곡의뜰 일 차, 이 차 이거 따로 구분을 했는데, 어, 각각 십구 점 일 퍼센트, 구 퍼센트 이렇게 반등을 했습니다. 어, 다음은 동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이스턴베이 어, 사십이 점 육 퍼센트 빠졌다가 이십오 점 삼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전하 아이파크도, 어, 삼십구 점 사 퍼센트 빠졌다가 십육 점 팔 퍼센트, 어, 삼억 육천팔백인데 삼억 칠천짜리 거래, 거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십이월달 거래라서 살짝 빼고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그 중에 이제 좀 가장 높게 거래된 가격을 가지고 왔습니다. 전하 푸르지오 같은 경우도 삼십 점 칠 퍼센트 반등을 했고요. 전하 이편한 같은 경우도 구 점 팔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동구에 있는 아파트는 오월 말에 입주를 시작하는 지웰시티 자이 때문에 전세, 그러니까 그 전월세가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는데 매매가는 아직은 좀 버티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 확정일자라든지 전월세 매물 증가 그 영상도 제가, 어, 만들 예정인데 그때 요 부분은 좀 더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맨 마지막에 있는 건 문수산 동원이랑 문수산 더샵입니다. 울주군에 있는 아파트죠. 어, 사실 울주군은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저쪽 언양 쪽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장금인데 장금, 구영리, 천상 이쪽이랑 사실 온양, 덕신 이쪽이랑은 사실 생활권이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어, 이게 뭐 같이 비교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요 두 아파트 같은 경우는 남구하고 붙어 있죠. 무거동하고 붙어 있기 때문에 나름 그때 상승 시기 때 높은 그 실거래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 이십구 점 일 퍼센트, 삼십오 점 일 퍼센트 빠졌다가 최근에 이렇게 약반등을 했는데 거래량이 많지 않아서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중요하게 볼 수 있는 지표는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울주군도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같이 넣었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볼게요. 정리를 하자면 남구는 열 개 단지를 지표를 가지고 왔는데 평균적으로 삼십칠 점 구 퍼센트 빠지고 이십팔 점 삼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중구는 삼십칠 점 구 퍼센트 빠지고 이십오 점 이 퍼센트 반등을 했네요. 북구 삼십삼 점 구 퍼센트, 십육 점 일 퍼센트 반등, 동구는 삼십칠 점 오 퍼센트 하락하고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울주군은 삼십이 퍼센트 빠지고 십삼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지금 제가 중요 지표로 가지고 온 건 스물다섯 개입니다. 스물다섯 개 단지고 고점 대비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 저점 대비 상승률은 이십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되게 비슷하죠? 이게 아마 제가 보기에 뭐 서울이라든지 부산, 대구 다 비교하면 전국적으로도 지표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고점 대비 대부분 사십 퍼센트 빠졌다 그러잖아요. 한 삼, 사십 퍼센트 빠졌다 그러니까 지금 스물다섯 개 단지만 표본으로 가지고 왔는데 삼십칠 퍼센트 빠졌다고 나오니까 비슷하죠. 비슷하고 대개 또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반등했다고 하니까 이것도 비슷하죠. 그러니까 울산시 같은 경우도 그 다른 지역 전국적인 지표랑 비슷하게 하락했다가 다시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국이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 거죠. 같이 쫙 올랐다가 같이 쫙 내렸다가 반등도 비슷하게 다 했으니까. 물론, 물론 반등 지수상을 봤을 때 지금 제가 주요 지표 표본으로 가지고 온 아파트들은 각 지역에서, 각 지역에서 소위 말하는 그 뭐 대장 아파트라고 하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구축이라든지 조금 소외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반등률이 좀 더 낮을 수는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반등을 한 이유가 특례보금자리론이 가장 크겠죠. 특례보금자리론 나오고 나서 어느 정도 많이 가격적으로 좀 매수세도 좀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많이 떨어져, 지역별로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 아파트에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오고 거래량도 많이 늘었죠. 거래량 치면 사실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은 거래량 참 암울했었거든요. 매일매일 실거래가 올라오는 거 보시잖아요. 단톡방에 공유돼서 오는 거 올라오는 거 보시는데 참 몇 페이지 안 돼서 올라와죠. 근데 요즘 들어서 보면 페이지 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볼만하죠. 페이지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특례보금자리론이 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 매수 비중이 사십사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 대가 특례보금자리를 이용을 해서 주택을 많이 매수를 했다. 그리고 신규, 신규 주택 구입 비중도 사십오 점 구 퍼센트 많이 했죠. 금액적으로는 사십구 퍼센트니까 많이 했습니다. 바로 그 다음 날인가 또다시 이런 뉴스가 나왔죠. 어, 일 분기 전국에서 거래된 아파트를 삼십 대가 가장 많이 샀다고 하죠. 삼십 대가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십구 년도 관련 조사 시작한 이래 최대치를 기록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삼십 대가 특례보금자리론을 이용을 해서 주택 구입을 많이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도 이 통계를 보여주는 영상을 올렸었죠. 울산시입니다. 울산시. 좀 전에 보셨던 뉴스에 나왔던 같은 데이터입니다. 부동산원에서 제공하는 데이터고요. 거기서 울산시 내용만 추출한 건데 보시면 울산도 삼십 대가 이렇게 많이 샀죠. 여기 많이, 가장 많이 샀습니다. 이렇게 비중상으로 가장 많이 샀죠. 아까 전에 보셨던 실거래가 하락률이라든지 반등률, 그 다음에 삼십 대 매입 비중 증가, 이런 게 전국적으로 똑같고 울산시도 똑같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어, 결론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결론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결론. 어, 해당 지역의 상급지 대장단지의 시세 하락이 크게 일어났죠. 크게 일어나면서 어, 집을 사지 못했던 삼십 대가 특례보금자리를 이용해서 상급지 대장단지를 상급지 대장단지를 매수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직까지 뭐 구축 아파트라든지 대장단지가 아닌 아파트의 매수세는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붙진 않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삼십 대가 이왕이면 내가 집을 살 거, 어, 금리 좀 싸게 해주네, 대출 조건 좋게 해주네, 그러니까 내가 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걸 사겠다. 시간이 지나서 상승 사이클이 다시 왔을 때 결국에는 이 대장단지가 더 많이 오르더라, 이런 거죠. 이거는 마치 주식에서도 대장주가, 대장주가 가장 많이 오르죠. 그리고 가장 먼저 오르고 가장 많이 오르고, 그 뒤에 따라가는 애는 찔끔 오르다가 이제 꺾여버리니까 쭉 이렇게 빠져버리는 것처럼 같은, 같은 경험을 했죠. 그래서 이왕이면 내가 살려면 대장단지를 사겠다. 아, 그런 거죠. 상급지 갈아타기를 하는 건데 이게 한 번에는 못 가요. 한 번에. 한 번에는. 지금 이제 절대 가격이 좀 높아졌잖아요. 팔, 구억 이렇게 높아지면, 아, 내가 무주택이다 이러면 한 번에 못 갑니다. 이게 결국에는 내 거를 팔고 상급지로 이동해야 되는데 이게 자산이 있어야 갈아타기가 가능하죠. 갈아타기라는 건 전제는 일단 자산이 내가 갖고 있는 상태에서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자산 취득하는 거, 이렇게 부동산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계속 꾸준히 공부를 하는 거에 대해서 게을리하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집이라는 건 필수재잖아요. 그래서 부동산은 꾸준히 계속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는데 굉장히 불편합니다. 굉장히 불편합니다. 굉장히 불편해. 그리고 지금 이걸 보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그 실거래가 반등 나온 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상급지도 지 혼자서 오르지는 못한다는 거죠. 밑에서 받쳐주는 곳이 있어야죠. 밑에서 받쳐주는 곳이 있어야지 떨어졌을 때도 하방 경직성을 가지고 다시 상승할 때도 결국에는 갈아타기 수요가 들어와야 되니까 밑에 있는 단지들이 어느 정도 가격이 다시 회복하면서 여기 있던 사람들이 대출 끌어가지고 이렇게 갈아타기 하는 거니까 결국에는 이 상급지라는 것도 하급지가 있고 중급지 하급지가 있으니까 상급지가 있는 거지 지 혼자서만은 상급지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누군가를 끊임없이 자기보다 더 나은 걸 찾아가겠죠. 울산 같은 경우는 옥동이 상급지라고 하는데 지금 밑에 이제 비교 대상이 없다 그러면 그러면 해운대랑 비교하시잖아요. 그러면 해운대는 다시 강남이랑 비교하고, 강남은 뉴욕이랑 비교하고, 뉴욕이나 뭐 파리 이런 집값이랑 비교하는 것처럼 요렇게 서로 이제 비교를 해야 되고, 그리고 서로 서로 이렇게 뭐라 그러지, 비교하, 비교하기도 하고, 그리고 서로 하방 경직성이라 이제 받쳐주는 거, 그리고 끌어주는 거, 밀어주는 거, 당겨주는 거, 쫓아가는 거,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상급지도 지 혼자서 뭐 지 잘난 척 혼자 잘 혼자서만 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추경 매수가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 울산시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대기하고 있으니까 오월 말부터 당장 시작되죠. 이번 달 말이네요 벌써. 전세가, 전세가 방어 어느 정도 하는지 쭉 지켜보면서 어, 요거 이제 갈아타기 하는 거, 매수세, 갈아타기 매수세라든지, 그리고 구축 쪽이라든지 준신축 쪽 추경 매수 얼마나 일어나는지 같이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특례보금자리가 이제 금액이 소진되면 정부에서 이거를 뭐 추경이라든지 이런 걸 해서 이제 연장시키거나 아니면 내년에 한번 더 해준다든지 이런 움직임이 있는지도 좀 봐야 되겠죠. 그 전에 뭐 금리가 하락해주면 좋겠는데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금리가 이렇게 쭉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정책적으로 좀 받쳐주는 이런 것들이 나와주면 좋겠죠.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 울산시 그 확정일자 전월세 거래된 거 그거 가지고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